네, 오늘 아침 7시부터 나와가지고 지금 오후 4시 20분인데 하루 종일 정말 평소보다 너무 많이 걸어 다닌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이렇게 애플워치를 차고 다니는데요. 이게 회사에 다닐 때는 평소에 막 한 3,000걸음, 4,000걸음 이 정도밖에 안 될 때도 있는데 오늘 15,000걸음을 벌써 걸었다고. 직장생활 하기 시작하면 살이 많이 찌잖아요. 왜 그런지 알겠더라고요. 대학교 때는 이렇게 운동을 한다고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기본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양이 많다 보니까 이쪽 건물 포인트 A에서 포인트 B까지 가는 데가 기본 거리가 너무 멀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많이 걷고 있더라고요. 본의 아니게 운동을 많이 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 오랜만에 이렇게 상쾌한 공기도 마시고 정말 젊은 친구들 많이 만나서 너무 재밌었고, career fair를 와서 느낀 점은 생각보다 freshman, 1학년 학생들이 정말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너무 기특하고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저는 1학년 때 정신도 못 차리고 있었는데 1학년답지 않은 그런 자신감과 여유를 가지고 되게 오히려 1학년이라서 부담이 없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되게 친근하게 이렇게 얘기도 잘하고 대화도 잘 이어가는 그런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기특하기도 하고 귀엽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4학년인데 아직 인턴십을 찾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서 제 옛 생각도 나고 좀 안타깝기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전반적으로 어쨌든 커리어 페어에 오는 정도의 학생들이면 어느 정도의 의지와 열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거의 대부분 준비도 잘 되어 있었던 것 같고, 복장이나 뭐 resume 같은 거를 저한테 많이 줬는데 그런 거 봐도 되게 열심히 준비한 흔적이 남아있는 그런 학생들이 많이 와서 조금 몇 년 일찍 졸업한 선배 입장에서 봤을 때 참 참 뿌듯하고 기특하고 귀엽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하루였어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 제가 뭐라고 참 이게 엄청 간절한 마음 때문인지 몰라도 너무너무 떨리나 봐요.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목소리도 떨리고 손도 떨리고 이렇게 resume를 이렇게 저한테 이력서를 저한테 건네주는데 막 손도 이력서 종이가 파락파락 이렇게 떨리고 그래서 아, 너무 귀엽더라고요. 아, 안 그래도 되는데. 그래서 많이 많이 칭찬해주고 아, 네 나이에 이렇게 하는 거면 정말 열심히 잘하고 있는 거다. 앞으로 이렇게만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거다. 그래서 칭찬도 많이 해주고 그랬는데요. 어쨌든 저는 하루 종일 일을 못해서 일이 많이 밀려 있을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짧다면 짧은 1년 반 동안의 제 인생을 보냈던 이 University of Maryland at College Park에 와서 옛날 생각도 나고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career fair에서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북적북적 거리고 그래서 제가 원했던 것만큼 영상을 많이 담지 못했는데 그래도 특히 마무리될 때쯤에는 사람이 많이 빠져서 그때 찍은 영상이랑 오늘 미국 대학교, 미국 메릴랜드 주립대학교 컬리지팍 캠퍼스 학교를 돌아다니면서 학교 구석구석의 모습, 도서관 모습, 학생회관 모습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힘이 되니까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럼 전 다음번에 또 더 재밌고 유익한 브이로그 영상과 영어 꿀팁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